강다니엘 최근 수정 시각 <laughs> 이거까지 알고 되고, 자, 일단 로고가 있고 보정이 빡세게 들어간 사진이 있네요. 자, 강다니엘, 강다니엘, 강다니엘. <laughs> 출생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십일 부산 광역시 금정구. 어디야 저기? 전 저기서 안 태어났습니다. 저 출생은 정확하게 원주예요. 원주에서 태어났고 안양에서 살다가 영도구 청학동으로 내려갔습니다. 이 청학초등학교 바로 위쪽이고요. 영도구입니다. 영도구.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국적 대한민국. 본관, 와, 본관까지 있어요. 진주 강씨. 신체 백팔십일 점 오 센티미터. 아, 사실 이거는 진짜 <laughs> 운동하고 난 다음 쟀을 때고요. 그냥 평소 키는 그냥 백팔십, 육십칠 킬로그램, 지금 현재는 육십이 킬로그램이고요. A형, 그리고 신발 이백팔십 밀리미터 맞습니다. 상의 백오에서 백십 맞습니다. 하의 삼십, 지금 이십팔인가 이십구입니다. 가족, 어머니, 아, <laughs> 아버지도 있습니다. <laughs> 아버지도 건강하시고요. 반려묘, 루니, 피터, 오리, 짱아, 여자아이들이고, 피터는 네, 저는 먼저 무지개 달려가게 됐고요. 하, 학력 청학초등학교 졸업, 신선중학교 졸업, 브니엘 예술고등학교 현대무용과 중퇴 맞습니다. 검정고시 합격했죠. 경희사이버대학교 실용음악학 졸업했습니다. 소속사 에이라. 그룹 경력 워너원 이천십칠 년 팔월 칠일 데뷔해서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칠일까지 데뷔. 이천십칠 년 팔월 칠일 워너원 에너제틱, 타이틀곡 에너제틱으로 데뷔를 했죠. 데뷔일로부터 이제 이천오백, 아, 일단 칠 주년 지났습니다. 그룹까지 합하면. 솔로 데뷔는 이제 오 주년이 지났고요. 종교, 현재는 뭐 굳이, 굳이 따지자면 무교입니다. 취미, 춤, 보드 타기, 게임, 스타워즈가 <laughs> 취미가 일 수가 있나? 덕질이겠죠? 취미가 있다면. 덕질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요. 특기, 비보잉. 뭐 이거는 이제 저도 노쇠해져가지고 <laughs> 노쇠해져서 특기라면, 그쵸? 직업이 아니라면 뭐 노래나 춤일 텐데 뭐 비보잉일 수도 있겠네요. 별명 Get Daniel, 네리, 어피치, 멈무 등. 뭐 멈무가 한 구십구 퍼센트인 것 같은데. 팬덤 명 땡땡땡. <laughs> 현재, 현재 시점으로 얘기한 겁니다. 아, 안 주시더라고요 이거를. 좌우명 행복하자. 이거는 뭐 변하지 않습니다. 네, 개요. 대한민국의 가수. 그쵸. 이렇게 보니까 좋네요. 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를 통해 탄생한 프로젝트 그룹 워너원의 멤버이며 센터, 메인 댄서, 리드 래퍼, 서브 보컬을 맡고 있다. 오, 저렇게 많이 맡고 있는지는 처음 알았네요. 자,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솔로 아이돌로 데뷔하여 활동 중이다. 가수는 물론이고 연기는 빼주시면 좋겠네요.
엠씨 등 다양한 방면에서 활약 중이다. 아, 활약이라고 표현하실 정도면 일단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솔로 아이돌로 데뷔하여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데뷔 앨범인 Color on Me를 비롯하여 Cyan, Magenta, Yellow 세 장의 미니 앨범과 첫 정규 앨범인 The Story, The Story Retold, 일본 데뷔 앨범 Joyride를 발매하였으며 Touchin'과 Paranoia는 디지털 싱글로도 활동했다. 그 외에도 오에스티, 디지털 싱글, 뭐 여러 가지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즐거웠고 소중한 기억들이었어요. 정말로 재미있었던 기억들이 많아요. 추억도 많고. 그 다음 이천십구 년 가을에는 솔로 데뷔 앨범 Color on Me 팬미팅 월드 투어를 진행했고, 솔로 데뷔 일 주년을 맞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에는 데니티스트 온택트 팬미팅으로 대한민국, 북미, 유럽, 중동, 남미, 아시아, 아프리카 등 전세계 동시 생중계로 팬들을 만났다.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걸쳐서는 First Parade 월드 투어를 서울에서 시작, 마닐라, 방콕, 쿠알라룸푸르, 타이베이, 싱가포르, 홍콩, 마카오를 걸쳐서 유럽의 맨체스터, 런던, 파리스, 콜론, 베를린에 이어 북아메리카, 뉴욕, 보스턴, 토론토, 시카고, 휴스턴, 달라스, 밴쿠버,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를 방문하였다. 또한 중간에 일본 데뷔로 오사카와 도쿄에서 조이라이드 토로 재팬 콘서트를 가졌습니다. 네, 월드투어는 꼭 하고 싶어요. 앞으로도 계속 하고 싶은 메인 컨텐츠라고 생각해요, 제 삶에서. 비보이 및 댄스 배틀 경력을 살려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 엠넷에서 방영을 시작한 스트릿 우먼 파이터의 엠씨를 맡았으며 해박한 배경 지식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다. 그래요? 스트릿 우먼 파이터는 첫 방송부터 화제성 일 위를 기록했으며 스트릿 우먼 파이터 종영 직후에는 스트릿 우먼 파이터의 스핀오프 격인 스트릿 댄스 걸스 파이터의 엠씨를 맡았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남자 버전인 스트릿 맨 파이터의 엠씨를 담당했다. 여기는 뭐 안 나왔지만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 투 또 투도 했죠. 이미지적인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사실 처음에는 거절을 했었거든요. 부담됐어요. 약간 나보다 더 어울릴 사람도 많다고 생각을 했고, 제가 사투리도 제대로 고치지 못했는데 무슨 엠씨를 하냐라는 게 그냥 개인적인 내 생각이었고 했는데 아이디어들을 되게 편하게 조율할 수 있었고 그걸 정말 존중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저의 생각들을. 그래서 좀 즐길 수가 있었고 그렇습니다.
스맨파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자, 시그램. 아, 이건 정말 뭐 할 말이 없어요. 제가 뭐 진짜 강다니엘 분신을 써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만큼 오천만 명만큼 강다니엘이 생겼다고 해도 모든 강다니엘들이 자, 이건 좀 아니네 라고 했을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광고주 분들 또 <laughs> 아이고, 네. 죄송합니다. 그냥 정말 죄송해요. <laughs> 나름 되게 메인 포인트였는데, 메인 포인트인데 제가 망쳤어요. <laughs> 진짜 그렇잖아요. 안 하는 이만도 못하다 라는 말이 있잖아요. 참 모자란 사람이에요, 저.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심과 애정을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사실 대제로 콜라의 시대 이전에 메인은 뭐였냐? 탄산수 아닙니까? 시그램 레몬 천연향료가 무려 영 점, 무려 영 점 영구. 와우. 볼까요? 성분표? 나트륨 제로, 탄수화물 제로. 아, 뭐 다 당연히 제로니까. 제로, 말 그대로 제로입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로고가 마음에 들어요. 시그램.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말에 디즈니 플러스의 한국 첫 오리지널 드라마인 너와 나의 경찰 수업 촬영을 마쳤으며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부터 방영을 시작했다. 너와 나의 경찰 수업은 현재까지 디즈니 플러스의 스타 오리지널 국내 드라마들 중 가장 높은 worldwide, worldwide 성적을 기록했다. 너와 나의 경찰 수업에서의 안정적인 연기로, 정말로요? 오티티 콘텐츠를 대상으로 진행된 제일 회 청룡월드 시리즈 어워즈에서 드라마 부문 남자 신인상과 인기스타상 후보에 올랐고 최종적으로 인기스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다. 감사합니다. 또한 제십칠 회 서울 드라마 어워즈에서는 아시아 스타상을, 제칠 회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는 배우 부문 포텐셜상과 신인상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에서는 남자 연기돌 부문에서 수상했다. 뭔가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제 자신이 막 상 받을 만큼의 연기를 잘했나? 이거는 아니라서 제 식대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전시회, 전시회도 한번 하면 좋겠다. 우리 전시회도 하면 좋겠네. 개인적으로 팬들 반응이 되게 좋았어가지고 그 콘서트 앞에 부스 막 이런 데서 했던 건 좋았어요. 공연은 뭐 많이 하고 있고 현재 진행형이고 더 채울 거고, 음반 하, 진짜 많죠. 하, 공식 뮤직비디오 진짜 많다. 우와, 우와, 왜 이렇게 많아? 수상도 뭐 감사하게도. 와, 음방 일 위, 음방 일 위는 사실 요즘 못해가지고 <laughs> 활동도 안 했어. 광고 모델 하니까 다시 죄송합니다. 네, 저 이거 뒷광고 아니에요. 진짜 제 양심에 찔려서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좋아요. 시그램. 너 나랑 시그램 같이 먹을렘?
강다니엘 이모 밈을 아시나요?
이모요? 아니요. 강다니엘 이모. 나 아는 사람 강다니엘 닮은 이모가 다시 보게 되는 게 다시 그때처럼 안 닮게 엄마 보면 뭐, 뭔 소리야 이게? 나 아는 사람이 강다니엘 닮은 이모, 이모가 있다. 강다니엘 닮은 이모가 있다. 다시 보게 되는데, 다시 보게 된다. 오랜만에. 강다니엘 닮은 이모를 다시 보게 된다. 오랜만에. 근데 다시 그때처럼 안 닮게 엄마 보면 뭔 소리야? 우리 엄마를 본다는 거야? 뭐야? 뭔 소리야 이게? 우아꾸님의 해석. 아는 사람의 강다니엘 닮은 이모가 있는데, 이게 내 의견이야. 아는 사람의 강다니엘 닮은 이모가 있는데 그 사람의 엄마를 보고 다시 이모를 보니까 새삼 강다니엘 닮지 않은 것처럼. 그래, 난 이렇게 생각했어. 어, 강다니엘 닮았다 라고 생각했는데 누군가를 보고 다시 보니까 어? 안 닮았네? 이거인 거지. 여담, 여담 재밌다. 항상 뭐 옥, 옥색 목걸이, 금속 팔찌와 금속 팔찌는 지금도 있어요. 거, 거구의 몸집이라기에는 요즘 너무 볼품이 없어가지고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네, 잘 알아봤고요. 굳이 굳이 안 찝은 거는 제가 이미 많이 얘기를 했던 것들이라서 새로운 부분들이나 제가 꼭 말하고 싶었던, 놓쳤던 부분들도 얘기해봤는데 재밌네요. 그리고 좀 이 그 포트폴리오를 보니까 열심히 살았다라는 생각도 들고 앞으로 더 채워나갈 거에 대한 설렘도 동시에 생기네요. 잘 부탁합니다요. 안녕. 또 봐요. 행복하자 우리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